충청도를 연고로 하는 프로야구단 한화이글스가 이번 시즌 제이 홈구장인 청주야구장에서 경기를 열지 않기로 최종 결정했다. 이십육 일 확인된 바에 따르면 한화 구단은 지난 이십삼 일 청주시에 공식 문서를 보내 청주에서의 경기 개최가 어렵다는 입장을 전달했다. 구단 측은 공문에서 내부 검토 결과 노후한 시설로 인한 선수 안전 문제, 팀 경기력 하락, 관중들의 불편한 접근 환경 등을 고려할 때 당분간 청주에서 정식 경기를 치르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다. 청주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과 이천이십사 년 삼월 두 차례에 걸쳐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전년도와 마찬가지로 최소 여섯 경기를 청주에서 개최해달라는 요청서를 보냈으나 한화 측이 답변을 미루자 추가로 공문을 발송하며 청주 경기 유무를 조속히 확정해달라고 촉구한 바 있다. 한화는 지난 삼월 이범석 청주시장이 팀 성적과 무관하게 변함없이 응원해온 지역 팬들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성명을 발표했을 당시에도 청주구장의 열악한 시설 조건과 대전 새 구장 입점 업체들과의 계약 문제 등을 이유로 난처한 입장을 표명한 바 있다. 이 시장에 이어 김영환 충북지사도 사월 한화그룹 지역 계열사 임원들을 만나 사회적 책임 차원에서 청주 경기 개최를 고려해 줄 것을 당부했으나 결국 협의가 성사되지 못했다. 청주야구장은 코로나십구 유행기와 KBO 구장 심사 불합격 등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면 빙그레 이글스 시대부터 매년 한화의 홈경기를 유치해온 전통이 있다. 이번 결정에 대해 지역 팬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회사원 김씨, 삼십팔, 는 우리 가족이 빙그레 시절부터 삼십 년 넘게 팀을 응원해왔는데 은혜 베풀듯 몇 경기만 준다는 태도 자체가 불편했다며 선수 부상이 그렇게 걱정된다면 지난 삼월 청주에서 시범 경기를 왜 진행했는지 이해할 수 없다. 고 토로했다. 이모, 사십 대 시민은 청주구장이 매년 시설을 보수하지만 대전구장보다 부족한 점이 많다는 건 인정한다며 매년 경기 유치를 기다리기보다 이 기회에 청주시가 제대로 된 야구장을 건립하고 장기적으로는 새 팀 창단을 추진하는 것이 현명할 것 같다고 제언했다. 청주야구장은 그동안 구식구조와 좁은 규모 등이 지적돼 왔다. 이에 청주시는 지난 십 년간 약 백칠십억 원을 투입해 투수판 보강, 인공잔디 교체, 좌석수 확충, 칠천사백이십 석만 오백 석, 외야 펜스 연장, 백십 미터 백십오 미터, 더그아웃 리모델링 등 시설 현대화 작업을 진행해왔다. 시 당국자는 현재 야구장을 포함한 도시 스포츠 시설 전반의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전문가 용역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육삼 대선이 막바지로 치닫는 가운데 주요 정당 대선 주자들이 스포츠 시설 확충을 공약했는데 특히 야구 팬들의 관심을 끄는 구체적인 계획이 포함됐다. 청주에 새로운 야구장을 건설하겠다는 내용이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청주의 야구장을 포함한 종합스포츠단지 조성을 공약으로 내세웠다. 이 단지는 종합경기장, 실내체육관, 수영장, 테니스 코트 등 전문 및 생활체육시설로 구성되며 특히 프로경기가 가능한 팔만 평방미터 규모의 본격적인 야구장을 건립한다고 공약집에 명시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청주시 서원구의 미활용 부지를 활용해 대형 실내외 스포츠 시설을 갖춘 청주종합스포츠타운을 조성하겠다고 밝혔다. 현재 청주의 대표적인 체육시설은 사직동에 위치한 종합운동장과 야구장이다. 종합운동장은 프로축구 이 부 리그 경기가 정기적으로 열릴 수 있도록 국제규격으로 개선된 상태다. 반면 야구장은 난처한 현실에 처해 있다. 지금까지 시설 보수에 투입된 예산을 합치면 새로 지을 수 있었을 것이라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비효율적인 운영으로 비판을 받고 있다. 약 백칠십억 원이 투입됐음에도 활용도는 여전히 낮은 실정이다. 청주야구장의 주된 역할은 프로야구 경기 개최다. 그러나 충청권 연고팀인 한화 이글스가 올해는 청주에서 단 한 경기도 치르지 않기로 했다. 청주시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여섯 경기 개최를 요청했지만 구단 측은 답변조차 하지 않고 있다. 여론이 악화되자 김영환 충북지사와 이범석 청주시장이 직접 나섰음에도 구단의 반응은 여전히 미지수다. 프로구단들이 청주야구장을 기피하는 주된 이유는 선수 부상 위험성으로 알려졌다. 선수들의 신체적 안전을 우려하는 이 입장에는 팬들도 공감하는 분위기다. 청주야구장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건립된 지 오십 년 가까이 된 노후 시설이다. 이번에 양 후보 모두 종합스포츠단지 건립을 공통적으로 약속한 만큼 청주야구장 신설 계획은 과거와 달리 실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다만 사업비 조달 방식에 따라 추진 속도에 차이가 날 수 있다. 국비 지원 비중이 클수록 빠르게 진행될 전망인 반면 지방비 부담이 커지면 지연될 가능성이 있다. 어쨌든 청주의 오랜 숙원이 해결될 전망은 이전보다 밝다. 이재명 후보는 이외에도 제천 종합운동장 리모델링, 증평 스포츠 테마파크 조성, 보광천 파크골프장 확장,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 스포츠타운 추진 등 지역 공약을 추가로 제시했다. 김문수 후보 역시 청주 다목적 실내체육관 신설, 방서수변공원, 청원구 스포츠타운 건립, 증평 좌구산 레저 스포츠단지 조성 등을 공약했다. 한화라서 행복해요. 한화생명 볼파크, 한화팬 함박웃음, 롯데팬은 눈물. 한화의 열기가 뜨겁다. 홈경기 이십일 연속 매진 기록을 달성 중이다.
팀의 호성적에 팬들의 기분도 최고조다. 더욱이 이천이십오 년 개장한 신축 구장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가 화제다. 최첨단 시설에서 야구를 만끽할 수 있게 됐다. 경기 상대팀 롯데 팬들은 그저 흠모할 뿐이다. 한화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한밭종합운동장 야구장을 홈구장으로 사용했다. 대전구장으로 불리던 이곳은 이천십사 년부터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로 명칭이 변경됐다. 지속적인 시설 보강이 이뤄졌지만 근본적인 한계는 넘을 수 없었다. 천구백육십사 년 준공된 구장이라 시설 낙후라는 평가를 피하기 어려웠다. 신구장 건설 논의는 오래전부터 진행됐다. 여러 곡절을 거쳐 이천이십이 년 공사에 들어갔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정식 개장했다. 총 이천칠십사억 원이 투입됐으며 한화그룹에서 사백팔십육억 원을 출자했다. 일만 칠천 석 규모의 인피니트 풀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췄다. 팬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경기를 관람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다. 이글스파크는 일만 이천 석 규모로 협소했으며 시설면에서도 아쉬움이 많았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 기존 구장 옆에 자리한 볼파크는 육안으로도 차이가 확연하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이글스파크는 내가 고등학생 때 전국대회 예선을 뛰었던 곳이라며 추억을 나눈 뒤 새 구장은 정말 잘 지어졌다. 청결하고 팬들도 관람하기 편할 것이라고 감탄했다. 팬들의 반응은 더욱 열광적이다. 삼십 년 차 한화 팬 이진호, 사십일, 씨는 한화 팬이라 정말 행복하다. 모기업의 적극적인 투자와 지원이 결실을 맺었다. 선수들과 팬들이 최상의 환경에서 야구를 즐길 수 있게 됐다고 감사를 표했다. 이어 올해 팀 성적까지 좋아 기쁨이 배가 된다며 프로야구 인기가 높아지는 만큼 타 지자체에서도 구장 인프라 개선에 힘써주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연일 볼파크를 찾은 김희석, 이십구, 씨는 작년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졌다. 정말 최고다. 인피니티 풀 체험도 꼭 해보고 싶다. 이글스파크와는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로 현대적이다. 관중석이 더 많아도 좋을 정도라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아이와 방문한 정민우, 사십육, 씨는 아이가 너무 좋아해서 표 예약이 힘들어도 계속 오고 싶다. 이런 구장을 더 일찍 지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적하다고 말했다. 롯데 원정 팬들의 시선은 부러움으로 가득하다. 현장에서 만난 팬들은 부산에도 이런 구장이 생겼으면 이라는 바람을.